안녕하세요. 베토잉글리시의 하나로 원장입니다. 여러분, barrier이라는 표현 들어본 적 있으세요? 네, 장벽이라는 의미가 되겠고요. bar이라고 하는 게 막대기잖아요. 수박바, 누가바처럼요. 그런데 사람들 사이에 그렇게 막대기가 세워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social barrier, 우리말로는 사회적 장벽이라고 부르는데요. 그런 사회적 장벽이라고 하는 것, 그러니까 서로에게 경계를 하고 그리고 넘어가지 않고 그리고 섞이지 않는 그런 것들을 사회적 장벽이라고 했을 텐데 그런 것들은 language barrier, 언어적 장벽도 있을 수가 있겠고요. 네, 종교적 장벽도 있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인종적 장, 어, 장벽, 뭐 여러 가지 그런 경우도 있을 텐데요. 그거에 관한 이야기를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It's not hard to see 나오네요. 여기서 보면 그것이 어렵지 않다라고 말한 걸 보니 뒤에 있는 to부정사가 진짜란 생각이 들고 앞에 있는 it은 가주어라는 걸 알 수 있겠죠. 뭐를 보는 게요? See that 다서 어, see라는 삼형식 동사에 대해 다시 that절이 목적어절로 나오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A strong economy가 문장의 주어고 helps가 동사로 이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주어가 왜 이렇게 길어졌냐고요? 네, 바로 where이라고 하는 관계 부사가 앞에 있는 strong economy를 꾸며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강력한 경제이고요. 뭐 경제가 강력하다는 것은 이제 경제가 호황기라는 거죠. 호황 경제, 그리고 그것에 대한 설명을 부연해주기 위해서 where이 나왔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Opportunities, 어떤 기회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많아요. 노동이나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많고 일자리가 어, 계속해서 begging, 그러니까 go begging 하면 계속해서 begging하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beg는 애원하다 이런 의미예요. 일자리가 애원을 한다는 건 일자리가 넘쳐나고 사람이 부족한 상황을 말하는 거겠죠. 그런 호황 경제에서는 뭐가 도움이 되냐면, 그게 뭘 도와줄 수 있냐면 하면서 이제 목적어가 나오고 있는데 어, 원래는 help 다음에요. 어, to부정사를 써야지 정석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런데 동사 원형을 쓰게 되어도 목적어로 바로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이해하면 되냐면 사회적 장벽을 무너뜨리는 것을 도와줄 수 있다 라는 걸 보는 게 어렵지 않다라는 거죠. 다시 말하면 경제가 좋으면 사회적 장벽이 잘 무너진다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어, bias가 편견이니까 편견이 있는 사장이라는 의미가 되겠죠. employ가 고용하다 이런 의미인데 er이 붙으면 그걸 하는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어, 사장을 말해요. 편견 있는 사장이에요. 그 사람이 여전히 뭘 싫어할 수 있냐면 hiring members of one group or another 이렇게 되겠네요. hire이 고용하다 이런 의미고 어, 자기 그룹이 아닌 어떤 한 특정 그룹이나 another group, 어떤 또 다른 그룹의 멤버들을 고용하는 걸 싫어할 수 있잖아요. 편견이 있는 사람이라면 어떤 인종에 대한 편견이 있을 수 있으니까요. 그런데 어, nobody else is available. 이때 nobody else라고 표현했다면 자기 인종의 사람이겠죠. 그런 사람이 이용 가능하지 않다면, 그러니까 이제 사람을 구하려고 하는데 자기 인종 사람은 없는 거예요. 그렇다면 discrimination, 이거는 특히 인종차별을 말하거든요.
차별이라고 하는 것이 most often, 가장 종종 gives way, 어, 길을 내준다는 거죠. 어디에 길을 내줄 수밖에 없냐면 the basic need to, to부정사 하려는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기본적인 어떤 필요성이 있잖아요. 사장이라면 당연히 일이 제때제때 잘 맞춰져야 한다라고 하는 기본적인 욕구가 있죠. 그런 필요성에 길을 내준다는 거죠. 다시 말하면 내가 아무리 편견 덩어리고 다른 인종을 혐오한다 하더라도 어, 사장이기 때문에 일이 어, 완수가 되어야 하잖아요. 그런 것이 더 중요하다 보니까 discrimination이 길을 내준다. 그래서 아, 뒤에 있는 게 더 중요하고 차별이 이제 없어지게 되는 상황이 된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 당연히 social barrier, 어, 사회적 장벽이 무너지게 된다는 의미니까요. The same goes for employees with prejudices. The same goes for는요, 이렇게 보면 돼요. 어, 똑같은 것이 A에게도 간다 이런 의미에서 A도 마찬가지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누구도 마찬가지냐면 employees, e가 두 개 들어가면 사람은 사람인데 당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그래서 직원도 마찬가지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고요. 어떤 직원이냐면 prejudices. pre라는 말이 들어가면 before, 먼저 이런 의미고 judge라는 말이 들어가면 judge입니다. 그래서 겪기도 전에 미리 판단해버린 거니까 편견이라는 의미로 bias가 완벽한 동의어가 되겠죠. 근데 뭐에 대한 편견이냐면 whom, whom이라고 하는 거 여기 뒤에 보시면요. They do and do not like working alongside 이렇게 돼 있죠. 자, like에 working이 동명사 목적어로 나왔고 일을 하다예요. Alongside는 옆에서 이런 의미거든요. 그래서 alongside whom 이렇게 됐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누구 옆에서 일을 하는데 그 좋아하거나 싫어하거나 하는 게 있을 거잖아요. 다시 말하면 같이 일하고 싶어 하거나 같이 일하고 싶지 않아 하는 사람들에 대한 편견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도 이것이 마찬가지로 해당이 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in부터 끝까지가 하나의 문장인데요. 문장이 상당히 길어졌거든요. 일단은 여기서 전명구니까 In the American construction boom of the late nineteen nineties 하고 날아가고요. 그 다음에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라고 날아가고 그리고 심지어라는 부사 이후에 Carpenters Union이라고 하는 게 문장의 주어예요. 그리고 이 짝대기는 즉이라는 의미거든요. 그래서 괄호 열고 다 날아가면 began이라는 동사가 바로 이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문장의 주어 동사는 사실은 간단합니다. Carpenters Union, 다시 말하면 약간 목수 노조, 그러니까 그 목공을 하는 사람들이요. 그 사람들의 노동연합을 union이라고 표현한 거예요. 그래서 노동조합이고요. 그 다음에 문장의 동사가 began입니다. 그리고 openly encouraging 이렇게 되기 해서 여기 동명사 목적어가 이어지고 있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일단은요, 미국의 건축 붐이 일었어요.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에 말이죠. 그래서 목수노조조차 이런 의미고 걔네가 뭐냐면 하면서 오랫동안 알려져 있었어요. 삼형식 동사 피피로 쓰여서 앞에는 union을 꾸며주는 거고 as 뭐로서 알려져 있냐면 traditional bastion of white men, 그러니까 전통적으로 bastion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약간 요새 이런 의미예요. 어, 이게 백인들의 전통적 요새다. 다시 말하면 어, 백인 남자들만 들어갈 수 있는 곳이었다. 이런 의미가 되겠고 거기를 다시 한번 즉 하고서 어떤 세계였는데 하고 설명해 주는 동격의 콤마가 온 겁니다. 그리고 where이라고 하는 관계 부사가 또 다시 world를 꾸며주느라 문장이 상당히 길어진 거죠. Coveted union card was handed down from father to son. Coveted는 조금 어려운 단어긴 한데요. 이제 뭐 다른 사람들의 부러움을 사는 어, 질투가 날 만한 이런 의미입니다. 그런 노조 카드가, 그러니까 이제 노조에 가입을 하면 카드가 나오고 그 카드가 아빠에서 아들로만 전수가 되던 그런 세계였다라는 거죠. 엄청나네요. 그런 전통적인 백인 남성들만 들어갈 수 있었던 목수 노조였는데 이제 건축붐이 이르니까 어, 다시 말하면 strong economy, 경제가 강해졌잖아요. 호황 경제가 됐잖아요. 그러면 사람을 구하기가 굉장히 어려웠을 겁니다. 백인 남성으로만 구성하려고 했다면요. 그러니까 encourage 하기 시작했다는 거죠. Women, blacks, and Hispanics. 여성들이라든지 백인이 아닌 흑인이라든지 백인이 아닌 스페인 계열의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to join its internship program. 그래서 이 to부정사가 목적격 보어로 보여야 되는 encourage가 오형식이겠죠. 그래서 그들의 인턴십 프로그램에 여성이어도 흑인이어도 히스패닉계여도, 즉 백인이 아니어도 참여할 수 있게끔 하는 프로그램에 어, 참여하도록 유도하는 어, 장려하는 그런 붐이 일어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at least, 적어도 in the workplace, 어, 일자리에 관련해서만큼은 jobs가 문장의 주어고 chasing people이 이렇게 수식해 주는 거예요. 사람을 쫓아가는, 사람을 추적하는 일자리가 obvious, 분명히 does more, 더 많은 걸 한다는 거죠. 뭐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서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의 목적, 즉 뭐뭐 하기 위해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Promote a fluid society. 어, promote는 앞으로 mote, 나아가게 하다 이런 의미여서 더 유동적인 사회, 흘러가는 사회, 다시 말하면 사회적 장벽이 가운데 딱 가로막고 있어서 아무도 넘어가거나 들어오지 못하는 그런 사회가 아니라 어, 누구나 자연스럽게 흘러가고 흘러올 수 있게 하는 그런 사회를 fluid society라고 표현하고 있는 거죠. Than 누구보다요 더 많은 일을 하냐면요 이렇게 된 거고요. People chasing jobs, 일자리를 쫓아가는 사람들보다 어, 사람들을 쫓아가는 일자리가, 즉 경제가 어, 유동적인 사회 그리고 사회적 장벽이 없는 그런 사회를 조성하는데 더 많은 것들을 하고 있다. 이렇게 결론 내릴 수 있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